영어로 생각하기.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can과 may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교재는 93페이지입니다. 자, 학교에서 이런 것들을 조동사라고 배웠었죠. 그런데 제 문법에서는 생각을 나타내는 주관술어라고 했습니다. 본격적인 수업을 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운 거에 대해서 잠시 보강을 하겠습니다. 객관술어와 주관술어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었죠. 그 중에 세 번째, 객관술어는 혼자 쓸 수 있지만 주관술어는 혼자 쓰지 못한다 라고 했어요. 예를 들면 객관술어는 이제 do와 be로 나뉜다고 그랬죠. do 계열인 cook을 보겠습니다. Jane cooks 라고 해서 s가 붙어서 객관화를 하죠. 주어와 서술어 단 두 개의 단어만으로 상황 파악이 됩니다. 이렇게도 말을 할 수가 있죠. 그런데 be의 경우 객관술어이지만 do에 비해서 주관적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she is까지만 말하는 경우는 없어요. 뒤에 보충 설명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왜 그래요? 주관술어와 마찬가지로 주관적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do에 비해서 주관적이죠. 객관술어이지만 do에 비해서는 주관적이에요. 그래서 she is까지만 말하면 무슨 말하는지 모른다고 그랬죠. 상대방이 못 알아듣기 때문에 주관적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뒤에 여러 가지 말이 오는데 지금 상황이 cook이니까 cook을 가지고 변형시켜 보면 she's cooking 이라고 주관화된 것이 와야 돼요. 그래야지 알아듣죠. 그 다음에 주관술어 마찬가지로 she can 하고 두 단어로 말하면 상대방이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뒤에 또 단어가 와야 되죠. 상황 설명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 경우 cook을 가지고 변형시키면 to가 생략된 원형 부정사인 cook이 온다고 그랬죠. 그래서 she can cook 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객관술어는 혼자 쓸 수 있지만 이라고 했는데 객관술어 중에도 객관적인 do만 그렇고 주관적인 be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주관술어는 생각을 나타내는 것으로 6개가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will과 shall을 배웠고 오늘은 can과 may입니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자, now를 기준으로 해서 미래의 경우 will이나 shall을 쓰죠. 그리고 now를 기준으로 해서 계속일 경우 can이나 may를 씁니다. 자, will과 shall은 어떻게 구분한다고요? 주관술어지만 내 생각을 말할 때는 will, 남들 생각도 말할 때는 shall을 쓴다고 그랬죠? 미래의 경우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계속일 경우 생각이죠. 사실적인 계속이 아니고 생각에 계속되는 거예요. 그때 내 생각이면 can, 남들도 그렇게 생각한다면 may를 쓰는 거예요.
자, 교재에 있는 예문을 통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can은 주관 100%죠. May는 나의 생각 50%, 듣는 사람 생각 50%예요. 그래서 주관술어이지만 객관적이다는 거예요. 아까 객관술어가 do와 be로 나뉘는데 be는 do에 비해서 주관적이라고 그랬죠. 객관술어이지만 주관적이라고 했어요. 이 may도 마찬가지예요. 주관술어이지만 객관적이에요. 뭐에 비해서? can에 비해서 그런 거예요. 자, 예문 보겠습니다. Jenny can drive a bus. 자, Jenny drives a bus라고 하면 객관적인 사실이죠. S가 붙어서 객관화한 거예요. 자, 그러한 사실을 내 생각을 말을 할 때, 그러한 사실이 있는데 내 생각을 말을 할 때 can을 쓸 수 있는 거예요. Jenny can drive a bus. 같은 상황에서 객관적 사실로 말하느냐, 주관적 생각으로 말하느냐의 차이입니다. 그 다음에 It may rain tomorrow. 자, may가 계속이긴 한데요. 이 계속이 아까 미래까지 갔잖아요. 그래서 시간부사가 미래의 것이 나올 때는 미래에 한정해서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이때는 어떤 의미가 될까요? 추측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나의 생각은 50%죠. 내 생각이 50%이기 때문에 추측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책에 계속의 경우가 없어서 네이버 사전에서 예문을 찾아봤습니다. He may be a good father. 자, 이거 계속으로 볼 수 있죠. 이건 현재로 볼 수도 있어요. 계속이라는 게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고 정해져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계속으로 볼 수 있고 어떤 사람은 현재로 볼 수도 있고 그러죠. 어쨌든 may를 쓸 때는 내 생각이 50%예요. 그래서 추측을 말을 할 때 쓰는 거죠. 그래서 뭐뭐인지도 모른다, 이렇게 번역이 되는 겁니다. 다음 예문 보겠습니다. It cannot be true. 사실일 리가 없다. 부정할 때 조동사 뒤에 not을 붙인다고 하는데 그게 아니고 부정하고 싶은 거 앞에 not을 쓰는 겁니다. 근데 워낙 많이 쓰다 보니까 붙여서 이제 쓰죠. 그리고 줄임 축약형으로 can't를 쓰기도 하죠. 다음 예문 보겠습니다. I can't leave now. 자, can이 계속인데 뒤에 now가 왔어요. 이러면 현재로 줄어드는 거예요. 계속이라는 게 언제부터 언제까지인지 알 수 없다고 그랬죠. 그래서 시간부사가 이런 게 오면 now가 오면 now가 현재를 말하므로 현재로 축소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I can send a plumber tomorrow.
자, plumber는 배관공이라는 말이에요. 근데 B가 있는데 이게 묵음입니다. 발음 들어보세요.
Plumber, plumber.
이 영어가 헷갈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스펠링하고 실제 발음하고 틀린 경우죠. 묵음이 있는 경우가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can이 계속인데도 불구하고 tomorrow가 왔기 때문에 미래로 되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 Can I help you? 이것도 현재 도와주겠다는 말이 되겠죠? 계속이 아니고. 그래서 이 now 같은 거 없어도 의미상 현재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can으로 물어볼 때는요. 내 생각이 있잖아요. 내 생각 100%라고 그랬죠? 근데 물어보는 거는 내가 모를 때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물어볼 때는 50% 상대방의 의견을 구하는 거예요. 의문사로 물어볼 때는 100% 물어보는 거고, 이런 식으로 can으로 물어볼 때는 상대방 의견을 50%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는 존대 의미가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May I speak to Mr. King? 이라고 물어봤을 때는 의문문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상대방에게 50%의 가능성을 물어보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may가 또 50% 있잖아요. 청자 50%라고 그랬잖아요. 그거 합치면 어떻게 돼요? 100%죠. 100% 상대방 의견을 물어보는 게 돼서 may로 물어볼 때는 존대 표현이 돼요. Can으로 물어볼 때는 존대가 아니고 may로 물어볼 때는 존대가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댓글에 보면 이 방향지사에 관해서 몇 분들이 질문을 하세요. 그래서 이 문장 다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Tommy speaks English 라고 하죠. 이때는 아무것도 안 나와요. 왜 그럴까요? 자, 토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영어예요. 입에서 나오기 때문에 방향이 정해져 있죠. 그런데 May I speak to Mr. King? 이라고 했다면 입에서 나오는 말이 어디로 가요? 누구한테 가요? 방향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사람이 왔을 때는 내 말이 누구한테 전달되느냐 이거죠. 주변에 여러 사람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한테 모두 말하는 게 아니고 누군가에게 말을 할 때 방향이 필요하죠. 그래서 to가 오는 겁니다. 그 다음 학교 문법에서 can은 be able to와 같다라고 가르치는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Emily skates 라고 하게 되면 객관적인 사실이죠. 에밀리가 스케이트를 타요. 계속형이죠. 이러한 객관적인 사실을 내 생각으로 말을 할 때 can을 쓰는 거예요. Emily can skate. 그렇죠? 둘 다 계속인데 하나는 객관적 사실이고 하나는 주관적 생각이죠.
이거를 다르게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 Emily is able to skate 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Able이라는 것은 어떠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말이죠. 그런데 그 능력이 뭐예요? To skate예요. 스케이트를 탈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can과 비슷한 뜻인데 can은 주관술어고 is는 객관술어죠. 이게 더 사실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주관화가 된 거죠. To skate는 주관화라고 그랬죠. 그래서 객관적이냐 주관적이냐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사실이냐 생각이냐의 차이이기 때문에 두 개는 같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 이거를 써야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표현들이 나온 겁니다. 다음 예문 보겠습니다. 객관 사실과 주관을 구별하는 거죠. Jenny drives a bus 라고 하게 되면 제니가 운전을 하는 거예요. 객관적 사실이죠. 그런데 can을 넣으면 Jenny can drive a bus 라고 해서 객관적인 사실이 있음에도 내 생각을 말할 때 쓰는 거죠. 나의 생각 100%예요. 주어의 생각이 아닙니다. 계속 가능하다는 말이죠. 다음 예문이요. It is not true. 보통은 줄여서 it's not true 그러죠. 자, 계속인데 경우에 따라서 이게 현재를 말할 수도 있어요. 계속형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정해져 있지 않다고 그랬죠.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계속형이 현재나 미래로 제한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경우 상황에 따라서 계속이 될 수도 있고 현재가 될 수도 있어요. 다음, it cannot be true 라고 했어요. 같은 경우인데 내 생각을 말할 때 can을 쓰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it cannot be true가 됐어요. 자, be의 경우 주관화됐을 때만 그 형태를 볼 수가 있어요. 평소에는 객관화돼서 쓰이죠. 그래서 are, am, is로 바뀌는데 이때는 앞에 to가 생략됐다고 그랬죠. 원형 부정사예요. 그 다음 I don't live now. 자, 계속형인데 now 때문에 현재로 제한된 경우죠. 그걸 주관적으로 말하면 I can't live now 해서 역시 현재로 제한이 됩니다. 객관술어와 주관술어 모두 now에 의해서 현재로 제한된 경우죠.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I sent a plumber. 이거는 지금 과거죠. 이거 계속으로 쓸 수가 없죠. 계속 보낼 수는 없잖아요. 일상적인 대화에서는 이런 경우 send를 쓰지 않고요. 특별한 경우, 시나리오 지문이나 뉴스나 이럴 때 계속을 쓰는 경우는 있어요.
I can send a plumber tomorrow. 자, tomorrow 때문에 can이 계속해서 미래로 제한된다고 그랬죠? 자, 계속은 현재나 미래로 제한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예문, Does Tom help you? 이것은 계속이죠. 그러니까 자주 도와주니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될 수 있는 거예요. Can I help you? 라고 한다면 이때는 현재겠죠. 두 경우가 시간대가 좀 다릅니다. 이번에는 may와 객관 사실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It rains tomorrow. 자, 계속형인데 tomorrow라는 미래에 의해서 미래로 제한된다고 그랬죠. 자, 일기예보에 나와서 확실하다고 보는 경우에요. 그 다음에 It may rain tomorrow. 이거는 뭐예요? 자, 내 생각 50%예요. 그렇다면 자신이 있어요, 없어요? 자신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추측을 말할 때 쓰는 거예요. 이때는 역시 tomorrow가 있어서 계속이 아닌 미래로 쓰인 거죠. 그 다음 Did you speak to Mr. King? 이때 Do you speak to Mr. King 하면 어색해요. 계속적으로 하는 거니까 이상하죠. 그 다음 May I speak to Mr. King? 자, 이때는 의미상 계속이 아닌 현재로 제한이 되죠. 자, do you로 쓰는 거 뒤에 무슨 첨가가 있다면 가능할 수 있어요. 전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주관술어는 6개가 있다고 그랬죠. Will, shall, can, may, must, ought가 있어요. 전부 다 now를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주관화는 now 기준이 아니라고 그랬죠. 주관화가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앞에 거 기준으로 계속이면 to가 생략된 원형 부정사 쓰고, 앞에 거 기준으로 미래나 불확실이면 to v를 쓰고, 앞에 거 기준으로 진행이면 ving 쓰고, 앞에 거 기준으로 과거면 ved, 과거 분사를 쓴다고 그랬죠. 자, 전부 다 now 기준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주관술어와 주관화는 다른 겁니다. 주관술어는 생각의 시간대이고 주관화는 객관술어를 now를 기준이 아닌 앞에 거 기준으로 시간대를 바꾼 것 뿐이에요. 표로 정리를 해보면 이렇다고 그랬죠. 자, 주관술어 내 생각을 나타낼 때 쓰는 거예요. 시간대별로 미래, 계속, 현재로 나눠서 자, 미래 중에 다시 내 생각 100% 그리고 내 생각과 남 생각 50대 50의 객관이 있죠. 그래서 will과 shall로 나뉜다고 했습니다.
계속도 마찬가지로 can과 may로 나뉘죠. 여기서 객관은 사실이 아닌 남들 생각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현재는 must와 ought로 나뉘고 역시 ought는 내 생각과 남들 생각 50대 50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must와 ought를 뺀 will, shall, can, may의 과거형이 would, should, could, might가 있다고 그랬죠. 자, 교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총 3권이 있고요. Speak in English How 라는 책은 작문을 통해서 회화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작문이라고 하면 우리말 생각하고 영작을 하잖아요. 그러한 과정을 빼고 영어에서 영어로 영작하게 만든 방법입니다. 영국인이나 미국인이 작문을 할 때 우리말에서 영어로 작문하는 게 아니죠. 영어에서 영어로 작문을 해요. 그 방식 그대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쉽게 작문할 수 있게 만든 거예요. 자, 이 책이 어려운 분들, 이 책은 중학교 수준이거든요. 이 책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초등학교 수준으로 만든 책이 영어로 생각하며 말하기 베이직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아주 간단한 그 예문들이 있죠. 그리고 이러한 책들의 설명서가 문법책인 영어로 생각하기입니다. 한 권씩 낱개로 판매도 하고요. 이렇게 세트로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2종 세트와 3종 세트로 주로 많이 구매를 하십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혹시 광고 나오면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이 동영상 강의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